우리 교회 전통에 그 금욕주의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금욕주의라는 것은 그 기독교 이전에도 이미 있었습니다. 구약 성경에도 금식하는 것을 우리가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어, 대표적인 사람이 모세입니다. 모세가 사십 일을 시내산에서 금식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율법을 받았습니다. 엘리야라는 사람도 사십 일 동안 광야길을 걸어가는 훈련을 했습니다. 성경에 나실인이 등장하는데요. 나실인은 머리를 깎지 않고 술에 포도주나 술을 입에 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이런 위기 또는 중요한 순간에는 먹고 마시는 걸 중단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에 집중하는 일도 많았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광야에서 지내면서 사십 일 동안 밤낮으로 금식하셨습니다. 교회가 세워진 이후에도 사도행전을 보면 교회가 중요한 일을 앞두고 함께 금식하고 그 금식한 후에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렇게 우리 교회가 이런 금욕하는 일을 교회 생활의 한 부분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이 금욕주의라는 게 뭐 기독교의 핵심이나 본질은 절대로 아닙니다만, 교회가 그 생활 방식에 있어서 이런 금욕주의를 수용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전통적으로 화려하게 살기보다는 검소하게 살았고, 욕심 막 채우는 이런 방식이 아니라 오히려 욕심을 없애는 방식으로 살았습니다. 이렇게 금욕을 실천한 그 이유는 이 욕심이라는 것의 폐해를 잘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배부르고 화려하게 사는 거, 이게 우리 인생의 목적이 될 수는 없습니다. 배부르고 화려하게 사는, 살았다. 이렇게 해서 그 사람은 성공한 사람이다. 이렇게 교회에서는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배부르고 화려하게 살려고 하다가 인생을 망치고 실패한다라고 경고합니다. 이러저런 이유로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가능하면 욕심을 절제하면서 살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금욕 생활을 실천한 그 대표적인 사람들이 바로 수도사들입니다. 수도사들은 크게 세 가지 목표를 가지고 삽니다.
청빈, 순결, 그리고 순종입니다. 그 중에 두 가지, 이 청빈, 청빈은 가난입니다. 무소유, 그리고 순결, 이건 이제 성욕뿐만 아니라 모든 욕심으로부터 해방되는 것을 말합니다. 이런 무소유와 순결을 아주 중요한 가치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가난하게 살고자 했었고, 가능하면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으려고 했었고, 모든 욕심으로부터, 심지어는 식욕으로부터도 해방되려고 애를 썼습니다. 아, 물론 이제 그런 것에 실패해서 타락한 수도원, 타락한 수도사들도 많이 있었고, 위선적인 수도사들도 참 많이 있었습니다만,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이 금욕을 잘 실천해서 교회를 새롭게 한 수도사들이 많이 있었고, 이 수도사들이 특히 이 중세시대에 많이 활동을 했습니다. 중세시대는 교회가 정말로 부자였고, 교회가 정말로 화려하게 살았을 텐데요. 그때 가난한 수도사들이 교회의 지도자가 되어서 교회를 새롭게 하는 큰 일들을 했습니다. 어, 교회 개혁을 본격적으로 시작한 이 루터라는 분도 역시 수도사였습니다. 어, 루터가 수도원에 들어가기로 결심한 때는 이 루터가 어, 에어푸르트 대학이라는 곳에서 예과를 마치고 이제 법학 공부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던 때였습니다. 부모님과 주변 사람들은 루터가 법률가가 되어서 크게 성공하기를 바랬는데요. 어느 날 갑자기 루터가 이 법학 공부를 포기하고 수도원에 들어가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수도사가 된 이유에 대해서는 많은 이제 설명을 합니다. 뭐 번개가 치는 이제 그런 날에 무서워했다, 뭐 친구가 갑자기 죽었다, 이런 여러 가지 설명이 있습니다만, 근본적인 이유는 그 욕심을 채우는 그 인생의 허망함을 깨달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에서 살면서 자기 욕심 다 채우면서 살아봐야 그게 별게 없다는 걸 깨닫고 그는 수도원에 들어갔고, 수도원에서 기도하고 성경 묵상하는 일에 집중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열매로서 독일 교회의 개혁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전도서를 묵상하는데요. 전도서는 전체적으로 우리 인생의 그 허무함, 헛됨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이 절 말씀을 보면 다섯 번이나 헛되다라는 말을 반복합니다. 이 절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전도서의 주제를 헛됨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전도서에는 헛되다는 말이 서른일곱 번 등장합니다. 전도자가 이 세상에서 사람들이 사는 모습을 보면서 뭔가 거기서 좀 의미를 찾아보려고 애를 썼는데 도무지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헛되다라는 말을 이렇게 다섯 번 반복합니다. 사실 우리도 이런 생각을 가끔씩 합니다. 일하는 것, 밥 먹는 것, 자녀를 양육하는 것, 이게 다, 다 중요한 일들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게 의미 없는 일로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생각이 이게 꼭 나쁜 생각은 아닙니다. 우리가 한 번씩은 꼭 해야 하는 생각이기도 합니다. 헛되다라는 것을 삼 절 이하에서도 계속해서 강조합니다. 삼 절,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사람이 열심히 일을 하고 수고하지만 그게 과연 사람에게 유익한가? 유익하지 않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사람이 수고를 많이 한다고 해서 그 수고가 꼭 사람에게 유익하지만 않습니다. 뭔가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일을 만들어내지 못할 때도 많습니다. 평생 수고해도 그 수고가 그냥 헛수고로 끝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사실은 그게 사람의 한계입니다. 사람이 아무리 노력을 해도 그 노력으로 자기 자신의 인생을 빛나고 아름답게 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사람이 수고해서 뭐 부나 어떤 지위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만, 그게 그게 하지만 그게 그게 뭐 대단한 의미가 있는 건 아닙니다. 시간이 지나가면 다 사라지고 맙니다. 배부르게 살든 배고, 배고프게 살든 초라하게 살든 화려하게 살든 그냥 시간이 지나면 다 죽고 나면 다 마찬가지, 다 허사입니다. 그러니까 배부르게 살고 화려하게 살고자 애쓰는 것들이 그냥 시간이 지나면 다 허망한 일들이 된다는 겁니다. 사 절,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어, 이렇게 사람들이 대를 이어가면서 사는 걸 말합니다. 한 세대가 가고 한 세대가 오고. 아, 이렇게 사람들이 대를 이어가면서 이 땅에 존재하지만 그냥 그건 그냥 그것뿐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이 땅에 많이 오고 가지만 그 사람들이 뭐 특별한 일을 만들어내는 게 아니다 하는 겁니다. 이 땅, 영원한 땅에 아무런 변화를 주지 못한다 라는 뜻입니다.
최근 이제 십구 세기, 이십 세기에 인류가 이 과학기술과 또 민주주의를 발전시키면서 인류 역사에 아주 큰 진보를 일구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만, 또 이것저것 따져보면 이게 뭐 옛날보다 못한 것들도 여전히 많이 있습니다. 여전히 전쟁이 있지 않습니까? 여전히 부정부패가 있고 여전히 굶어 죽는 사람들이 많고 허무하고 부정한 일들이 전 세계에서 수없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뭐 그렇게 특별히 변한 게 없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 겁니다. 오 절부터 칠 절은 자연현상에 대해서 말하는데요. 해가 뜨고 지는 일, 바람이 부는 일, 강물이 흘러가는 일, 이런 일들이 그냥 아무런 의미나 목적도 없이 그냥 수천 년, 수만 년 반복될 뿐이다. 그것이 우리 인간의 삶에 특별한 의미나 가치를 가져다 주지 못한다. 이렇게 또 한탄을 합니다. 팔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은 이게 뭔가 인간이 겪는 현실을 제대로, 이게 제대로 파악도 안 되고 그나마 무의미한 일의 반복이고 새 것이 없는 그런 세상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팔 절 말씀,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는 것을 사람이 말로 다 할 수 없나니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아니하도다. 어, 무의미, 이 만물의 피곤함, 만물의 피곤함, 이건 어떤 무의미한 세상의 현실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 세상에 일어나는 것들이 한편으로는 다 피곤한 일들인데요. 이걸 다 사람의 말로 설명하거나 표현할 수가 없다 하는 뜻입니다. 이 세상에 골치 아픈 일들이 참 많이 일어나는데 이거를 어떻게 설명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 이해할 수가 없는 겁니다. 세상에는 온통 이해하기 힘든 일들 뿐이고 설명하기 힘든 무의미한 일들의 반복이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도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도대체 이게 뭐가 뭔지 잘 모르고 우리가 삽니다. 우리가 그냥 하루하루 그냥 살 뿐이지 우리가 어떻게 해서 뭐 어디로 갈지, 이 세상에 어떻게 시작해서 어디로 가는지 도무지 잘 알지 못하고 그냥 하루하루 살 때가 많습니다. 또 우리가 보고 듣는 것이 많지만 그것이 우리를 만족하지 못한다, 만족하게 하지 못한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않는다. 그러니까 화려하고 자극적인 것들을 눈으로 아무리 많이 보아도 만족이 없습니다. 그래서 또 봐야 됩니다. 즐겁고 재미있는 소리를 아무리 귀로 많이 들어도 마음에 차질 않습니다.
아무리 좋은 곳을 다니며 여행을 하고 아무리 좋은 음악을 들어도 그게 우리를 만족시키지 못합니다. 그래서 뭔가 계속 더 봐야 되고 계속 더 들어, 들어야 되고, 그러니까 뭐 어차피 봐도 들어도 만족함이 없으니까 그냥 들어도 그만, 안 들어도 그만, 봐도 그만, 안 그만, 안 봐도 그만 겁니다. 어차피 우리 인생은 우리의 눈과 귀를 아무리 써도 만족할 수가 없습니다. 구 절부터 십일 절은 이게 무의미한 일들의 반복이고 새 것이 없다라는 말을 합니다. 구 절부터 십일 절, 이미 있었던, 있던 것이 후에 다시 있겠고 이미 한 일을 후에 다시 할지라. 해 아래에는 새 것이 없나니 무엇을 가리켜 이르기를 보라 이것이 새 것이라 할 것이 있으랴. 우리가 익히 오래전 세대들에도 이미 있었느니라. 이전 세대들이 기억됨이 없으니 장래 세대도 그 후 세대들과 함께 기억됨이 없으리라. 무의미하고 헛된 현실을 우리가 제대로 이해도 못하고 어떻게 말로 표현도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 다른 사람에게, 후손들에게 전해줄 수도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무의미한 일들을 이렇게 대대로 반복하고 대대로 실수를 반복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해 아래 새 것이 없이 그냥 과거에 있었던 그런 실수, 무의미가 반복될 뿐입니다. 이전 세대나 장래 세대나 다 그 헛된 일을 반복하면서 그냥 기억 속에서 사라지고 만다. 이렇게 말합니다. 십사 절은 결론적인 말씀입니다. 내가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보았노라. 보라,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해 아래서 일어나는 모든 것을 살펴본 결과 다 헛되다. 이런 결론을 내립니다. 음, 전도서는 이제 우리 한 개인이나 또는 이 세계가 겪을 수밖에 없는 그 한계에 대해서 말합니다. 시작도 끝도 없는 이런 무의미한 일상을 반복할 수밖에 없는 어떤 그 사람, 개인의 그 비참한 운명을 말하기도 합니다. 인간의 수고나 인간의 지혜, 이것만으로는 도무지 자신이나 이 세계의 의미를 찾을 수도 없고, 그래서 이런 무의미한 일을 우리가 극복할 수도 없고 그냥 계속해서 반복할 뿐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게 역설적으로, 역설적으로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찾게 되는 이유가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한계, 인간의 어떤 무가치함을 깨달을 때 우리가 비로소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그래서 이 본문의 전도서처럼 이런 삶의 무의미함, 허무함에 우리가 빠지는 것을 굳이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이런 인생의 무의미함과 무상함을 우리가 좀 더 깊이 깨달아야만 거기서 뭔가 우리 자신에 대해서 포기하고 우리 자신의 수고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은총을 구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전도서를 볼 때, 아, 이게 너무 좀 세상을 부정적으로 본다, 너무 염세적으로 본다, 이렇게 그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 자신, 우리 자신의 수고 또는 우리 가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소유, 이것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사실 우리에게 꼭 필요합니다. 빌립보서 삼 장을 보면 그 바울이 자기에게 유익하던 것을 해로운 것으로 여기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배설물처럼 버린다, 이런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헛된 것 정도가 아니라 이건 아주 해롭다, 더럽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자기가 가진 것, 자기가 행, 행한 것들을 다 버린다라는 고백을 합니다. 빌립보서 삼 장 칠 절부터 구 절 상반절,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그래서 우리의 소유, 우리의 업적, 우리의 수고, 이걸 다 하찮은 것으로 여기고 버릴 때 우리가 그리스도를 얻을 수가 있고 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를 발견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세상의 소유나 이 세상의 지위 같은 것에 그냥 만족하고 아, 이게 전부다, 이게 헛된 것을 깨닫지 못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얻을 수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과 세상의 허무함과 무상함을 깨닫는 것이 바로 아주 위대한 깨달음이고 여기서 우리의 신앙생활이 출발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중세시대의 교회는 이런 인생의 또는 세상의 허무함과 무상함을 제대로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 배구, 배부름, 화려함을 추구하면서 살았습니다.
중세 시대에는 소위 종말론이라는 게 사라집니다. 신학적으로 아주 중요한 종말론이 사라집니다. 지금 그 현재, 현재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이 하나님의 나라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이루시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는 부정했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나라는 없다, 이렇게 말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가, 이 현세가 이미 하나님의 나라로 생각을 하고 현세 중심이 되다 보니까 교회는 점점 더 부자가 되고 교회는 점점 더 화려해졌습니다. 교회가 예배당을 점점 더 크게 짓고 예배당을 점점 더 화려하게 졌습니다. 백 년, 이백 년 동안 예배당을 짓는 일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뭔가 이 현세 중심으로 어, 살다 보니까 이 현세의 허무함과 무상함을 알지 못했고 교회는 점점 더 타락해 갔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교회라기보다는 이게 세속적인 것을 탐하는 권력기관이 되고 말았습니다. 언젠가 주일 오후 시간에 한번 말씀드렸었는데요. 소위 교회 개혁의 선구자들이 있습니다. 루터 이전에 교회를 개혁하셨던 많은 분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위클리프, 후스 이런 분들 한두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선구자들 중에 사보나롤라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루터보다 삼십 년 정도 먼저 이탈리아 피렌체에서 교회를 개혁하고 피렌체를 새롭게 하신 분입니다. 이 사보나롤라라는 분도 수도사였습니다. 이분이 수도원으로 들어가게 된 계기가 뭐냐면 그 당시 타락한 교회 때문이었습니다. 타락한 교회, 타락한 세상을 보면서 아, 이런 데서 살아야 뭐하냐, 아, 차라리 세속을 떠나자, 아, 이런 생각으로 수도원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수도원에서 기도하고 말씀 묵상하면서 칠 년 정도를 보내면서 교회의 잘못, 그 당시 세상의 잘못을 하나하나 말씀에 비추어서 깨닫기 시작합니다. 그는 특히 이 말씀 설교, 설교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이제 이 피렌체라는 곳을 중심으로 해서 설교하기 시작합니다. 여러 차례 말씀드린 대로 중세 시대는 설교라는 게 사라진 시대였습니다. 설교가 보통 사람, <clears throat> 일반적인 사람은 아예 그 설교하는 것 자체가 금지되어 있을 정도로 설교하는 일이 어려웠는데, 이 사보나롤라는 피렌체뿐만 아니라 이탈리아 전역을 다니면서 설교하기 시작했고, 그 설교의 주제 중에 가장 핵심은 그 이탈리아의 부자 가문, 그리고 이탈리아를 지배하고 있는 그 교황과 교회 지도자들의 이런 그 타락상을 지적하고 회개를 촉구했습니다. 또 그런 부자들, 권력자들뿐만 아니라 일반 시민들에게도 검소하고 거룩한 생활을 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그 칼빈이란 분은 그 스위스 제네바시를 아주 거룩한 도시로 어, 에, 만들어 갔는데요. 마찬가지로 이 사보나롤라도 이 피렌체라는 그 이탈리아의 한 도시를 새로운 도시로 만들어 갑니다. 그가 한 유명한 일 중에 그 허영의 화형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허영의 화형식. 사보나롤라는 그 당시 피렌체에 있었던 그 사치품들, 장식품들, 뭐 화장품, 음, 그리고 오락물들을 다 모아다가 불에 태웠습니다. 고급 물건들을 다 태워버렸습니다. 그리고 욕심을 부추기는 그런 물건들, 책들 다 모아서 불에 태웠습니다. 아주 비싼 물건들을 다 태워버리니까 이 피렌체의 상인들이 그게 아까워서 뭐 어쩔 줄 몰라 했다고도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기준으로 보면 아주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아주 과격하게 이런 허영과 사치를 이 피렌체로부터 몰아내고 교회를 개혁했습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이런 사보나롤라의 개혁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주로 이제 부자들이었고 교황이 특히 그러했습니다. 이 교황이 이 사보나롤라를 이단으로 정죄하고 화형을 선고했습니다. 이 불에 태워서 죽이는 이런 벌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불에 타서 죽고 뭐 뼈 하나도 남지 않고 다 재가 되어서 강에 뿌려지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사치와 향락에 빠져있던 이런 교회와 세상을 개혁하고자 했던 이 사보나롤라의 노력이 헛되지 않았고 후세대 개혁자들에게 이어져서 이탈리아와 유럽 각지에 개혁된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욕심을 채우는 인생은 이게 반드시 타락하고 반드시 실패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인생의 끝에는 허무, 헛됨 밖에 남지 않습니다. 특히 교회가 욕심을 키우고 욕심을 일에, 욕심을 이루는 일에만 몰두하면 몰두할수록 교회는 자기 역할을 할 수가 없습니다. 교회가 재산을 늘리고 그 재산으로 자기 자신을 살찌우는 일을 하면 할수록 교회는 더 이상 교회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은 우리 한국교회가 이렇게 부자가 되면서부터 자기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게 된 것도 바로 이런 일 때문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 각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치와 향락을 누리는 것은 우리 자신을 그리스도인답지 못하게 하고 우리 인생을 허무하게 몰아갈 뿐입니다. 오늘 전도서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누리려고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의 허무함을 우리가 잘 깨달아서 이런 허무한 것 대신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거룩하고 영원한 것을 추구하는 복된 인생을 우리 모두 함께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의 것과 사람이 수고한 것으로 만족하지 않게 하옵소서. 세상의 허무함과 인생의 무상함을 깨닫고 겸손하게 주님께 돌아가게 하옵소서. 우리가 추구하는 욕심이 결코 우리를 복되게 하지 못할 것을 깨닫게 하옵소서. 쓸데없는 욕심을 잘 물리치게 하옵소서. 주님 말씀 따라 절제하고 영원하고 거룩한 것을 추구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인생과 세계의 무상함을 넘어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살게 하옵소서. 특별히 우리 한국교회가 세상의 모든 헛된 것으로부터 벗어나 거룩하게 살아감으로 이 세상에 주님의 나라를 드러내고 선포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